제가 자주 오는 마트입니다. 네, 오늘은 화요일 저녁 일곱 시가 안 됐는데, 아, 생각이 진짜 생각보다 사람이 정말 없습니다. 저 매장 안에 들어가 보니까 매장은 어마무시하게 넓은데 손, 손님이 삼십 명 채 안 됩니다. 그 일곱 시면 그래도 손님이 좀 있어야 되는 시간인데 굉장히 사람이 없습니다. 내년 경기가 너무 불투명하고 정국이 워낙 어수선하니까 사람들이 별로 안 보입니다. 아, 이래서 국정이 안정이 돼야 됩니다. 사람들이 내년 경기를 예측하기가 어렵고 내년에 불경기가 올 것 같으니까 소비를 안 하는 겁니다. 그래서 항상 이 정국을 정치가들이 평안하게 가져가야 되는데, 저도 태어나서 사십 년 만에 이런 지금 뭐 비상계엄을 겪어보고 그랬지만은 이 정치가들이 신중해야 됩니다. 그리고 정쟁은 좀 그만해야 됩니다. 저는 이 크리스마스 트리가 무색, 무색할 정도로 이렇게 좀 경기가 썰렁합니다. 좀 슬픕니다. 제가 여기를 오랫동안 왔는데도 이렇게 손님 드문 건 처음 봅니다. 감사합니다.